아휴, 레더비 토스 나쁘지 않은 상대구만. 나쁘지 않은 상대야. 홀리폴드? 이 토스전은 저그가 주도권을 잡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하기 쉬운 종족전이죠. <clears throat> 스타 브금이라도? 이게 역서치구나. 근데 나는 <clears throat> 그러들 왜 절로 보냈지? 미어로 착각하고 보냈나보다. <clears throat> 여기서 저글링은 한 마리, 한 마리 찍어주고 이 라바를 쓰시면 안 돼요. 왜냐, 상대가 게이트 두 개 올렸을지 하나 올렸을지 모르잖아요. 그리고 포지를 지었을지 모르고. 이렇게 라바가 쌓이기 시작할 때 이때 한 마리 뽑아주는 겁니다. 드론을. 저글링을 찍어도 되고 드론을 찍어도 되는데 저글링이 더 안전한 판단이겠죠. 어? 언덕에 게이트? 선게이트네요. 이러면은 어?
이러면은 제가 이제 자, 이렇게 선게이트인 거 봤고 마당 넥서스 피는 거 봤으니까 맞춰서 찍어갈 수 있겠죠? 항상 이 zealot이 나오나 안 나오나 봐줘야 돼요. 그리고 larva는 다 쓰시면 안 돼요, 항상. 왜냐, 이 삼 zealot이 기습적으로 나올 수 있기 때문에 larva는 항상 여유분 남겨주셔야 돼요. 조금 그거 자체 기분 나쁠 수 있긴 한데 그래도 하는 게 맞다. 어? 코어를 지어? 본진에 포지를 짓고 앞에 코어를 짓는다. 그러면 이제 히드라 가서 앞에 거 이거 코어 깨주면 좋겠죠. 자, 쉴드 조금 깎아 놓도록 할게요. 그리고 어디까지 오냐 그걸 봐야 돼요. 이렇게 끝까지 오냐 아니면은 적당히 오다가 빠지냐. 저글링 간을 계속 봐야 돼요. 간을 계속 봐야 됩니다, 저글링으로. 자, 상대가 제가 히드라인 걸 봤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심리전을 여기서 한 번 더 줄 수가 있어요. 이제 캐논을 막 지를 거란 말이죠. 그쵸? 근데 저는 딱 저 게이트와 포지를 깰 정도밖에 안 지를 거예요, 히드라를. 예.
어씨, 이게 손은 어 이런 거 놓치면 안 되는데 대충 예상을 하고 있었지만 예상으로 끝나버렸네요. 어? 어? 자, 피 없는 거 찝어줘야 돼요. 피 없는 거. 어? 어? 그리고 압박을 넣어놓고 드론 째고 그 다음에 또 한 번 압박을 넣어줘야 돼요. 내가 언제든지. 어? 뭐야 이거? 이걸 왜 이렇게 잘 찾아? 압박을 한 번 더 시게 넣어줄 겁니다. 왜냐하면은 이제 한번 이제 캐논을 짓게 한 다음에 턴을 번다 벌었잖아요. 그럼 그 다음에 또 질럿이 나올 때 그때 또 한번 압박을 주고, 보시죠. 질럿 나오죠. 이때 압박을 주고 또 저의 턴을 가져오는 거예요. 이 스타는 항상 주도권 싸움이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컨트롤을 해가면서 싸웠지만 졌네요. 하지만 괜찮아요. 게임을 잘 설계를 해놨기 때문에.
히드라, 아씨, 씹어, 씹어라, 아씨. 자, 히드라 이제 빡 가주면 상대는 쫄 수밖에 없겠죠. 그럼 지금 뭐예요? 혹시 모를 아까처럼 질러 돌릴 수도 있으니까 히드라 조금만 찍어놓고, 예, 이제는 드론 찍으면 되겠죠. 이 압박과 씨, 아, 압박과 째는 거 이제 어느 정도 그 세트라고 보시면 돼요. 정신이 없어가지고 설명하기가 좀 까다롭긴 한데, 자, 제가 코어를 부쉈죠. 엄청난 이득이에요, 코어 부순 거. 여기서 봐줄 수 있는 이득은 다 봐줬고, 드론 계속 째잖아요. 그 다음에 러커 준비하시면 되는 거예요. 드론 다 붙여놨죠? 이제 여기 먹고, 포지가 보통 이렇게 하나하나 따로 두진 않잖아요. 그래서 보통 이것만 보고도 아, 포지가 하나 있구나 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어요. 물론 아닐 수도 있는데, 뭐 보통 사람이 습관이 이제 포지 같은 거 같은 위치에 있잖아요. 예. 그 때문에 그냥 그럴 수도 있겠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고, 아, 업구를 안 눌렀다. 사소해요. 근데 이런 거 말하면서 하다 보면은 사소한 일입니다. 보셨죠? 압박 넣어놓고 이제 또 저 째면서 러커 박아놓고, 이게 다 하나의 그 연속기처럼 계속 이어졌기 때문에 상대에게는 턴이 나오지 않는 거예요.
드론이 없죠. 근데 저에게 이제 수비 병력이 다 갖춰졌기 때문에 뭐 드론 째면 되겠죠? 그리고 항상 그 저그를 안 하시는 분들은 그런 착각을 할 수 있어요. 아, 드론이 바글바글 하지 않아서 좀 가난한 것 같다. 근데 원래 바글바글하게 채우지 않습니다. 저거는. 뭐 바글바글 채우면은 기분 좋겠지만 딱히 그렇지 않다고 해서 잘못되거나 그러진 않아요. 어? 파이어가 없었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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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잠깐만, 나 burrow 안 했지? 어, 깜짝이야. 자, lurker 잔뜩 만들어 줄게요. 보통 이제 하이브가 되고 나서 공격을 가는데 잔바리 움직임이 필요해요, 항상. 이게 뭐 히드라 한 부대 죽었다고 해서 기분 나쁜 게 아니죠. 왜냐면은 저는 많이 부유하니까. 여기를 제가 수비 타워를 다 갖춰놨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여기는 신경 쓰지 않고 공격을 갈 수 있다.
또 솔직히 이렇게 하면서 손이 잘 안 움직인 건 똑같아요. 근데 그냥 아무 상관없죠, 게임하는데. 왜냐면은 이겨 있으니까 대충 뭔가 많이 아무것도 안 하고 손해를 본 것 같지만 손해를 실제로 막 게임을 잘 만들어 놨기 때문에 예. 제가 강의 찍어서 올릴 건데 지금 바로 올릴 거거든요. 설명해 드렸으니까 한번 봐보세요. 예. 그냥 스타하는 법. 지금 이천오백 점인데 테란 유저예요. 예. 아니, 배치 보는 건데 이렇게 잡혔음. 한번 봐보셈. 이 저그의 플레이 오답노트남씨 검색하시면 있는데, 제가 원하시면 토스 편도 만들어드림. 음. 수고요, 지지. 예, 이렇게 게임 하시면 되겠습니다. 끝!